차값이 저렴하지만 타는 동안 돈이 계속 나가는 차, 차값은 비싸 보이는데 타는 동안 돈이 덜 나가는 차. 여러분이라면 어떤 쪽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오늘은 실제 출퇴근 거리 기준으로 숫자만 놓고 내연기관차랑 전기차 유지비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기준은 저희 회사 위치에서 판교나 서울 강남권 회사로 출퇴근한다고 가정합니다. 왕복 60km, 주 5일 출근 기준으로 1년에 약 15,000km 주행입니다. 차량은 가장 현실적인 조합으로 비교하겠습니다. 내연기관 대표는 아반떼 가솔린, 전기차 대표는 테슬라 모델3입니다. 실제 상담에서도 가장 많이 비교되는 조합입니다. 먼저 차량 가격부터 보겠습니다. 아반떼 가솔린은 2,500만원 전후입니다. 테슬라 모델3는 현재 기준으로 5천만원 초반대입니다. 여기까지만 보면 두 배 차이네. 전기차가 훨씬 비싸네. 이 생각 드는 게 너무 당연합니다. 이제부터가 핵심입니다. 출퇴근하면서 실제로 계속 나가는 돈, 유지비를 보겠습니다. 먼저 아반떼입니다. 연비를 리터당 10km로 잡으면 1년에 약 1,500리터를 주유하게 되고 요즘 기름값 기준으로 주유비는 대략 250만원 정도 나옵니다. 여기에 자동차세, 엔진오일 교환, 각종 소모품 정비비까지 더하면 보수적으로 잡아도 연 70만원 이상은 추가됩니다. 즉 아반떼 출퇴근 유지비는 연 약 330만원 이상입니다. 다음은 테슬라 모델3입니다. 전기요금은 충전 환경에 따라 차이는 있지만 동일한 거리 기준으로 연 80만원 전후로 나옵니다. 자동차세는 연 13만원, 엔진오일 교환 없이 정비비까지 다 포함해도 연 20만원 내외로 끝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즉 테슬라 모델3 출퇴근 유지비는 연 100만원 초반대입니다. 출퇴근 기준으로만 봐도 두 차량의 유지비 차이는 1년에 200만원 이상입니다. 다시 차량 가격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아반떼랑 테슬라 모델3의 차량 가격 차이는 대략 2,500만원 정도입니다. 근데 이 중에서 유지비로 이미 5년 동안 1,000만원 가까이 회수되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전기차는 차값만 보면 비싸 보이는데 출퇴근처럼 매일 타는 구조에서는 체감 비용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출퇴근 거리가 짧거나 연간 주행거리가 많지 않거나 충전 환경이 전혀 안 되는 분들은 내연기관이 더 합리적일 수도 있습니다. 주행거리가 길수록 전기차가 유리해지고 거리가 짧을수록 내연기관의 부담이 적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댓글로 한 번만 남겨주세요. 왕복 출퇴근 거리 몇 킬로미터인지, 1년에 대략 몇 킬로미터 운행하시는지, 차량 가격, 유지비, 사용 패턴까지 전부 따져서 가장 손해 안 보는 선택을 같이 만들어 드립니다.